할 예정입니다. 먼저 2012년까지 보상을 완료하고 2013년도에서부터 2016년까지는 1단계 사업을 완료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차별 투자 계획입니다. 2012년도까지 약 100억 원이 소요돼서 보상과 기타 공사비 일부가 투자되고 2013년도부터 2016년도까지는 약 45억 원씩 매년 투자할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다음은 공사비 산출 추정액입니다. 먼저 의림지 역사관 건립에 158억 원, 야외 체험장 3억, 야외 전시장 3억, 뉴 이벤트 홀 16억 등 해서 181억 원의 공사비가 추정되었습니다. 다음은 국고조달 가능 재원 검토입니다. 우선 1차적으로 중앙문화권 개발 사업으로 국토부 예산 또 충청북도의 적극적인 반영으로 2012년도 광특 25억 원이 반영되었습니다. 그리고 2차 안으로는 먼저 금년 7월에 투융자 심사가 통과되었기 때문에 중부 내륙권 광역 관광개발 사업비로 확보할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향후 사업 추진 일정 계획입니다. 금년 안에 토지 감정평가를 완료하고 내년 3월 말까지 기본계획 수립을 완료할 것이며 내년 말까지는 토지 매입을 완료하고 2016년까지 1단계 공사를 완료할 것을 계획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